예, 다음 디스플레이 얘기하겠습니다. 이기준 기자 모셨습니다. 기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제가 알기로는 LG 디스플레이가 차량용 OLED 어, 디스플레이 시장에서 출하량 일 등이었고, 어, 뭐, 어, 개발도 먼저 빨리 할, 했고, 뭐 또 영업 성과도 먼저 내고, 뭐 밖에서 홍보도 많이 하고 했는데, 지금 삼성 디스플레이한테 좀 밀렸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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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량 오엘이디에서 이게, 이게 일반적인 시각이었고, 저도 이 자료를 처음 접했을 때는 이게 잘못 집계된 게 아닌가 싶었는데, 자료를 좀 더 구해보니까 차량 OLED 기준으로 봤을 때 삼성 디스플레이가 이천이십삼 년부터 일 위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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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년 연속. 예, 오엘이디로만.
오엘이디로만. 아,
삼성 디스플레이는 저기 엘시디를 안 만드니까 없고, 대신 저기 그 차량 디스플레이에서도 엘티피에스 엘시디는 하이엔드로 분류되긴 합니다.
네. 음.
엘티피에스 엘시디랑 뭐 OLED 그리고 미니 엘이디 이게 하이엔드로 분류되는데, 이거 합계하면은 LG 디스플레이가 여전히 일 등이긴 합니다.
네. 지금 요즘 신차도 새로 사면 디스플레이가 엄청 큼직큼직한 것들이 많이 달려있지 않습니까?
많이 달려있고 중국 차들이 진짜 많이 달려있어요. 뒷좌석에 다 달려있고 이렇게 중앙에 센터 fascia 있고 되게 많이 달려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근데, 어, 프리미엄급에는 이제 오엘이디가 들어가는데, LG보다 삼성이 더 판다라는 거군요.
예. 그게 아마 그 차량 쪽에서 또 라인업이 있을 겁니다. 그 LG 디스플레이가 만드는 그 오엘이디와 삼성 디스플레이가 주력으로 만드는 OLED 기술 방식이 좀 다르긴 합니다.
네. 네. 네.
LG 디스플레이는 그 폴리이미드 기판에다가 그 two tandem으로 증착하는 방식을 만들고 있고, 삼성 디스플레이는 rigid 오엘이디에다가 그 싱글 스택 방식이 주력입니다.
네. 네. 아, 어, 기술 방식.
제조 원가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LG 디스플레이는 여기 뭐 고객사들 이전에 공개하긴 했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좀 굉장히 비싼 차들 위주로 많이 들어갔고, 삼성 디스플레이는 제조 원가도 있고, 또 중국 리오토라는 업체에 많이 좀 납품한 것 같습니다.
음.
비엠더블유 미니에도 납품을 했고, 뭐 제네시스도 있는데, 아마 그 중국 차 쪽에서 좀 많이, 어, 마케팅 영업을 적극적으로 해서 물량을 늘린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어. 네. 지금 그 자료가 어디 자료 기준입니까?
그 수치는 옴디아 자료입니다. 수치는 옴디아 자료이고, 이런 뭐 고객사 이런 것들은 이제 다른 분들께 여쭤봐서.
네. 지금 이천이십삼 년에도 일 등 했다.
예,
이천이십사 년에도 일 등 했다인데, 대략 뭐, 뭐 출하량이나 뭐 금액 기준으로는 어느 정도나 되는 거예요?
예. 일단 전 세계 차량 디스플레이 출하량 볼 때 amorphous 실리콘, 저기 엘시디 이게 가장 low-end인데 이거 엘티피에스 엘시디, OLED, 미니 엘이디 다 더해서 이억 삼천만 대 정도 됩니다.
네. 네. 네.
여기서 오엘이디는 작년에 이백칠십만 대, 이고 삼성 디스플레이는 백육십만 대를 해서 출하했습니다.
음. 어, 그래요.
이백칠십만 대 중에 백육십만 대니까 절반이 넘는 걸 출하했고, 거기서 벌어들인 매출은 원화로 칠천억 원 정도, 네, 거기서 벌어왔습니다.
네. 그렇죠. 네. 칠천억 정도. LG 디스플레이는 어때요?
LG 디스플레이는 작년 출하량이 한 사십만 대였던 것 같고, 그리고 매출은 삼성 디스플레이 절반이 안 되는 수준.
네. 음, 그렇군요.
예.
삼, 삼 등이, 삼 등은 어딥니까?
거기 차량 OLED 출하량 이 위는 비오이.
네.
작년에 그러니까 차량 OLED 출하량이 LG 디스플레이 삼 등이었습니다. 계속 이천이십이 년까지 일 등, 출하량 매출 다 일 등 해오다가 이천이십삼 년에 둘 다 이 위가 됐습니다.
네.
삼성 디스플레이가 일 위로 올라갔으니까.
비오이는 현지에서 많이 팔았다고 추정이 되는군요.
예, 예. 예. 아까 말씀드린 중국 차들이 적극적으로 하니까.
어,
그래서 비오이는 작년에 차량 OLED 출하량에서 육십만 대 출하했습니다.
어, 어,
육십이만 대. 그래서 LG 디스플레이보다 이십만 대가 많았고, 대신 매출은 비오이가 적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LG 디스플레이는 좀 더 비싼 제품을 많이 판 것 같고, 비오이는 물량으로 좀 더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그렇군요. 예전에 그 벤츠 차량에 LG 디스플레이가 놓고 뭐 그래가지고 어, 굉장히 뭐 자랑도 많이 해- 자랑했습니까?
예, 예. 예. 자랑, 그, 그게 자랑했고, 자랑할 수 있었던 거는 그 벤츠에서 그걸 자랑을 했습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디스플레이를 엠벅스 스크린이라고 부르는데, 이 디스플레이 세 개 들어갑니다.
아이, 아, 네.
예, 예.
엠비유엑스? 네.
쭉 연결된 건데, OLED 두 개, 엘시디 하나 들어간 게 다 LG 디스플레이가 만든 거여서, 그래서 LG 디스플레이로서는 좀 편하게 마케팅을 했던, 비투비 업체들은 마케팅하기 힘든데 벤츠도 그걸 되게 자랑하고 싶었겠죠.
네. 네. 아, 그렇군요. 어, LG 거를 썼다.
예.
이렇게.
그리고 LG 디스플레이 그 차량 OLED 출하량이 여기 보면은 이천이십이 년에 삼십칠만 대, 이천이십삼 년에 사십만 대, 작년 사십만 대, 이렇게 좀 큰 변화가 없긴 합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벤츠의 차량 출하량에서도 약간 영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거긴 뭐, 뭐 볼륨으로 막 미는 브랜드는 아니니까요.
예, 아니니까요. 그래서 아마 이런 쪽에서도 좀 어쨌든 하이엔드 쪽 디스플레이, 이거 OLED가 하이엔드인데 여기서 flexible OLED는 더 비싸긴 합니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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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고객사의 그 럭셔리 브랜드 판매량이 좀 영향을 받는.
근데 지금 아까 말씀하신 거 들어보니까 LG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two tandem을 쓰고 기판을 뭐라고 그랬죠?
예. 예. 피, polyimide 기판, 피아이 기판.
polyimide 그 flexi, flexible로 쓰고 또 하는데 삼성 디스플레이 경우는 rigid 쓰고 어, two tandem 아니고
예. 삼성 디스플레이 rigid 오엘이디고 싱글 스택 방식이 대부분이긴 합니다.
그러니까 싱글 스택 대부분이고 하니까 사실은 뭐 비싼 거는 이제 OLED 안에서도 좀 비싼 거는 LG가 많이 하고 그 좀 약간 아래급을 이제 삼성이 한다라고 볼 수도 있겠는데 이게 지금 사- 사실 저는 잘 모르겠어요.
예. 예. 예.
이게 그냥 지금 이미지 자체는 LG 디스플레이가 어쨌든 벤츠라든지 이런 그 정말 하이엔드 차량을 많이 만드는 이제 브랜드에다가 이제 공급을 많이 했기 때문에 어, 그래도 뭔가 뭐랄까요, 좀 선도하는 이미지가 있는데 반면에 출하량하고 이제 매출 기준으로는 오히려 삼성이 더 일 등을 잘 하고 있다라는 것을 삼성이 좀 잘 알려서 마케팅을 좀 잘 해야 소위 얘기하는 진짜 좋은 차 브랜드에도 민, 아까 뭐 미니 뭐 얘기하셨고 뭐 사실 예, 아주 뭐 사실 뭐 미니 브랜드가 뭐 싼 브랜드는 아닙니다만 뭐 아주 초고가 브랜드는 아니니까 그런 쪽 마케팅을 좀 잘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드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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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형이긴 합니다. 예, 원형 디스플레이. 예. 예. 네, 마케팅을 아마 어쩌면 이걸 잘 몰랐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은 적극적으로 이게 아까 그 완성차 판매량을 잠깐 말씀드리긴 했는데 이게 변동폭이 심하긴 합니다. 아이폰이나 갤럭시처럼 일정 그 판매량이 확보된다기보다는 고객사도 다양하고 개발 기간도 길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변동성이 커서 적극적으로 마케팅을 안 했을 수도 있는데 작년에 출하량이 이렇게 차이가 좀 난 걸 보면 적극적으로 마케팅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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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세계에 예를 들어서 오엘이디랑 엘시디랑 엘시디 안에서도 뭐 그래도 조금 좋은 거는 엘티피에스 쓰고 어 좀 다른 조금 낮은 건 amorphous 실리콘 그대로 쓰는 거 어쨌든 다 더하면 대수 기준으로 아까 이억 삼천, 이억 삼천만 천만 대 정도면 사실 작은 물량은 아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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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억 삼, 예, 삼천만 대 다 합해서, 예. 예, 완성차가 보통 구천만 대 팔리니까 차 한 대당 디스플레이 몇 개씩 들어가서 이억 삼천만 대가 되는 건데,
네. 네. 노트북이 뭐 이억 뭐 몇천만, 네.
노트북이 많이 팔 때 이억대, 요즘엔 이억대까지는 안 되긴 합니다.
네.
노트북, 예.
그러니까 뭐 노트북 시장 정도까지도 올라올 수 있다라는 거니까.
어쨌든 뭐, 그, 뭐, 이렇게 차량에도 새로운 신기술도 많이 적용하고 있고, 전기차 이쪽도 들어가기 때문에 디스플레이 시장 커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네. 네.
그러니까 씨에스오티 같은 업체들도 차량 쪽에 신경 많이 안 쓰고 있다가 재작년부터인가 작년부터 적극적으로 하고 있고, 그래서 이쪽 커질 거라고 기대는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음. 근데 이억 삼천만 대 중에 오엘이디가 이백칠십만 대 정도면 이렇게 포션이 엄청 큰 건 아니네요.
예. 예, 크진 않습니다.
<laughs> 네.
그 크진 않고, 그 미니 엘이디도 있는데 이게 한 백이십만 대 정도 됩니다.
아, 그래요?
예, 백이십만 대 되고, 엘티피에스, 엘시디 다 합하면은, 그러니까 OLED, 미니 엘이디, 엘티피에스, 엘시디 이게 아마 같이 집계 될 건데, 합하면은 한 팔천만 대 정도 됩니다.
어, 네. 음. 음.
이억 삼천만 대 중에 팔천만 대.
아니, 아니, 근데 이제 이렇게 보면, 어, 고급차에 오엘이디를 달아놔서 디스플레이가 고급처럼 보이는 건지, <laughs> 아니면 좀, 어, 중저가 차량에 엘시디를 달아놔서 엘시디가 조금 뭐 좀 뿌해 보인다거나 뭐 그런 건지, 아니면 고급차에는 또 앞에 유리로 이렇게 잘 덮어놓으니까 고급스러워 보이는 건지.
예. 예. 상승 효과가 있는 것 같고, 완성차 업체들 더 신경 쓰는 것 같습니다.
예. 예.
OLED 어떤 그, 예.
그쵸. 어, 비싸게 주고 샀으니까 잘 보이게.
예. 그리고 그게, 그, 뭐, 그게 번인이라든지 이 그 온도 변화에 대해서 얼마나 그 취약할 수 있다는 우려가 항상 있기 때문에 완성차 업체들도 그걸 까다롭게 해서 개발하고 적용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면 본인들한테도 타격이 가서, 예, 아마 더 까다롭게 더 이용하는 거 되게 깨끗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네. 네. 음. 잠깐만 쉬다가 오겠습니다.